그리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는 우파 국민 여러분, 지금 저희 주변에는 경찰 병력이 많이 동원되어 있습니다. 경찰 병력에게는 코로나가 걸리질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정치 방역인 것입니다. 저희가 지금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그 이재명인가 뭐 경기도지사 참 이름도 올리기 싫은 이런 인간 때문에 저희들이 여기 알리러 왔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이재명 전 성남시장의 화천대유 대장동 사건 고위공직자와 일부 국회의원들의 도박판이다. 국민은 안중에도 없어요. 그들만의 사기를 쳐서 사기판을 꾸린 것이 아닌가 생각한다. 그래서 세상이 사기를 친 사람이 잘 사는 나라가 된 모양이다. 그들이 그렇게 돈을 좋아하나.
경찰은 방해하지 마라.
세상에 사기친 연놈들 잘 사는 나라가 됐다. 그럼 착하게 열심히 일한 노동자라 우리 자영업자 그리고 이곳에 와 있는 경찰 공무원과 우리 공무원 가족 여러분들은 언제 집을 하나 사고서 살 것인가? 평생 벌어도 집을 한 채 살 수가 없다. 지금 자영업자 노동자들이 자살을 하고 있다. 주도만 사랑한 언론 매체를 통해 정말 입에 올리기도 싫은 주진모, 유시모, 천정모 쓰레기들의 집단이 언론을 장악하여 국민을 지금 개돼지로 만들고 있다. 그래도 우리 국민들은 이 개돼지들의 세례가 되어 지금 집을 한 채도 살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그들은 10채, 20채, 30채 돈을 1,000억, 2천억 이렇게 벌어가면서 살고 있는데 우리 공무원들은 언제 집을 한 채씩 살 것인가. 개탄스럽지 않을 수가 없다. 그래도 우리 공화당 당원들은 이것이 부당하다고 여기 나와서 지금 국민들에게 호소하고 있다.
3구 대선에서 그들의 정치 세력을 끝내야 한다. 지금 김대중 계열, 김영선 계열의 정치 집단이 이 나라를 장악한 것이다. 정치혁명을 이루지 못하고서는 이 나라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수 없는 것이다. 이번 5구 3구 대선에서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의인이 나타나기를 우리는 간절히 호소하고 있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시는 애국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정말 정치 세력을 없애고 정치 혁명을 할 수 있는 대통령감이 누구인지를 이제 곧 밝혀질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4년 7개월 동안 박근혜 대통령이 죄 하나 없고 진짜 돈 한 푼 받을지 않은 이런 사상 초유의 사건이 발생됐던 것입니다. 그 중심에는 야당의 대권 후보라는 윤모시기가 지금 나와서 보수라고 짓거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집권 후보들은 어떻습니까? 너무나 다 사기를 쳐서 1등을 하려는 이런 대통령 후보가 아닙니까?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우파 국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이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공화당과 함께 자유 대한민국을 찾읍시다. 네, 우리 공화당 45만 당원과 우리 당 조원지 대표님을 비롯하여 전국에 계신 애국 우파 국민들은 우리 공화당과 함께 투쟁해 주시기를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